야, 저 좀비야.
잠깐만 살려줘. 내, 렉이 안 풀려.
보스가 떴다고? <laughs> 잠깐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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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<laughs> 보스가 뭐야?
야? 야? 야, 살려줘!
제발 렉이 안 풀려.
야, 이거야!
잠깐만. 리마?
야?
이게
야? 야? 야?
렉이 안 풀려.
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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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좀비가 또.
무슨 일이야? 무슨 일이야? 무슨 일이야?
어?
이야.
야? 야? 야?
오, <laughs> 이거 뭐야 지금?
야? 야?
나 얘 로딩이야. 안 돼.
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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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그냥 뛸 때도 있는 거였어?
야, 좀비!
뭐야? 쟤 그 로벅스 사는 거 아니었어 얘? 아씨, 뭐야 뭐야?
야, 도망가, 도망가!
뭐, 씨, 뭐야?
어, 어, 어.
<laughs> 나 이 게임 처음 안 해봤는데.
아 모르겠다. 나 그냥 이 단 끝만 가.
야, 도망가!
아니 왜 무섭에서 왜 이딴 곳에 혼자 놀고 있는 거지? 여기서 뭐 할 게 뭐가 있다고?
얘 잡,
이런 미친.
얘 잡으면 뭐 히어로, 어, 빌런 주거든? 그거 얻으면 돼.
아 왜 이거.
어.
어, 야, 좀비!
어, 씨.
제발 그만 번 말해줘.
아니 잠깐, 진짜.
이, 야메테!
아니 대체 뭐 하고 대체 이 게임에서 뭘 하겠다고 혼자서 내부 서버에서 놀고 있는 거지?
I'm coming.
아,
나 이거 뭐 얻으려고.
애쉬 쓰자마자 멈췄어.
뭐 어디 뒤졌네?
이거 잡으면 뭐 빌런 주거든, 포탈 빌런.
애쉬 쓰자마자. 아니
그거 얻으면 그 발로 갈 수 있어.
아씨. 어, 야, 이 씨발.
나 왜 렉이 이렇게 심하냐.
어, 아, 아, 어, 아, 미친 도와줘.
우와! 야, 좀비야!
그래봐.
좀비!
내가 새로운 캐릭터를 들고 가겠네, 젊은이를.
야, 미친. 야, 야.
어, 어이, 어, 어이, 어이.
아, 나 이거 스킬 다 모른다고, 나 이거.
아케리카.
야메테!
게이밍.
어! 살려주게나, 젊은이.
난 코리안, 아니 코리안이래.
어, 좀비를, 으, 죽었.
아.
아주르 그래.
어, 살았다.
어, 어쩌고.
아! 아이씨.
<laughs> 좀비.
이런 땡미,
야, 잉크, 잉크야, 도망가! 어.
이런 미친.
인땡미. 가만히 있어, 너, 너 가만히 있어.
잉크야, 잘 가.
아!
야, 각성했다! 풀렸다.
각성했다고?
아! 야, 야, 야! 어, 각성했는데.
어, 어이 미친. 올마이트 어딨어? 올마이트, 씨.
올마이트 내 마음속에.
에, 오지마, 오지마. 오지마,
아이씨, 올마이트.
야,
야메테, 야메테. 아, 잠깐만, 야, 안 되겠다!
아니, 아니, 스킬 썼는데 잡혔어.
얘들아, 도망가!
아, 이제 무적기구나, 저 캐릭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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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레이카 지켜.
아유,
예. 니 어디 갔냐?
아이, 아이, 공격해. 아니, 아니, 다운에 잡혔는데 공격 써봤자 맞겠냐.
예. 예. 안 된다.
어.
아이씨!
아야. 아야.
아씨,
미친 것.
아야. 안 된다.
이게 뭐하는 짓이야, 대체.
덤벼라, 이 자식아!
아니, 이게 뭐야, 갑자기, 씨.
내가 도와주겠네.
<laughs> 로벅스 초반에만 나오는 거 아니었냐고.
이거 이십 분에서 사십 분 됐어.
어, 미친.
아이, 야, 야.
<laughs> 시간 지나면 나오는 일이었어, 이게 원래?
어.
나 몰랐는데, 씨발.
네가
나도 몰라.
어!
준비!
이게 맞는
진짜, 씨. 원폴.
준비해, 준비해. 일 번.
노!
채우고 갈게, 얘들아.
얘가 내
아! 치! 으! 으!
아이고,
으!
여기 뭐야?
일 퍼센트 씨.
퍼센트 미친.
으! 뭐야?
오!
준비야? 스킬은? 야?
됐다.
각성했으면 스킬을 써야지?
어! 어!
그렇지.
으! 노!
뭐가
그렇지. 야!
으!
세상에 땅이
아! 아이!
응 싸고 영수.
아!
으쌰!
아빠!
이거 풀렸어!
이제가
풀렸어, 씨발!
내가 날려주겠네.
와, 미친놈!
<laughs> 내가 한 번에 두 명을 죽였어. 아! 강력한 이 극악무도 아니어서 진짜.
아이, 개새끼!
저, 저, 무, 미삭하게 빨강색 뜰 땐 저거 무적인가? 저 상태 때?
저거 빨간색 뜨면 달려올걸? 달려올걸?
어! 아이, 씨발!
보면은 갑자기 미래.
아, 씨, 니가 헐크야, 니가 헐크냐고, 이씨. 나이야 세계관 헐크.
온다, 온다, 온다!
나 게이지 좀 채우고 갈게.
어!
아.
어!
포요, 포요, 포요. 이크가 알아서 하겠지.
펀치! 나!
야 이거, 야 이거 얘가 좋다.
텍사스 스매시!
파란 교수님이가 좋다 이거.
텍사스 스매시!
야, 이거, 이거 데크로 하면 그거 뭐 게이지 찬다, 각성 게이지?
아, 거리가 얼마나 짜.
뭐지?
나 스매시!
변신 게이지인가 보다. 뭐네?
덤벼라! 약속!
아 뜨거워, 아 뜨거워.
아, 뜨거워.
주님의 사랑.
스노우플라이.
어, 어, 어.
왜 나한테 와? 어.
아니, 스킬을 썼는데 잡혔어. 덤벼라.
오오오.
대가리.
어디가? 오, 구포 미친.
투어탑.
잉크야, 좀만 더!
모르겠지만 받아라.
정말.
그렇지!
왜 잡았어?
이, 이, 이,
아! 아이씨.
죽었어. 멘탈 포인트가 나 육십칠.
나 팔십사.
나 못 받았어.
나 데미지 삼 등인가?
빨리 받아.
근데 보상을 뭐 받는데?
야, 좀비가 일 등인데?
뭐야? <laughs> 예.
난 렉 걸려가지고 데미지 잘 못 넣었다 쳐도 내가 드림인 넌 처음부터 있었는데 왜 이렇게 등신같이 넣었어?
몰라.
<laughs>
아니, 난 렉 걸.